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2022년 임인년 1월 범띠 운세. 범띠도 크게 지금 나쁘다는 소리는 나오지는 않으나 지금 청화가 이렇게 스타트 하기 전에 이렇게 딱 느껴지는 어떤 거, 그게 무엇이냐? 업무적인 스트레스, 일의 부대낌.
음,
그러니까 지금 범띠 중에 무엇인가를 지금 추진해 가고 있는 게 뭐 한 달 한 달 뚝뚝 끊어지지가 않잖아요. 좀 이어지는 형상이잖아요.
그쵸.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써야 하고 부대끼고 해결해야 될 것들이 좀 많고, 무언가 매듭을 짓고 새로 희망적인 어떤 거 아니면 뭐 어떤 거라도 새로 시작하는 어떤 분위기가 아니고 1월까지는 좀 마무리 분위기로 간다. 그래서 그 마무리를 잘 하기 위한 업무적인 스트레스가 조금 있어 보인다. 부대낌이 있어 보인다. 그러나 이 부분에 있어서 범띠들이 가진 성향상 흐릿하게 일처리를 할 분들이 아니야. 띠값을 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완벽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있어서 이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네네.
그러면 이거는 나쁘다 좋다의 느낌이 아니고 그 범띠를 향한 그 청하의 그냥 공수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이거는 하지 마세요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열심히 하세요 하려고 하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고, 그러나 어쨌든 휴식은 조금 필요하니 과로하지 말아라.
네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월달 자체가 범띠에게 뭐 어떤 걸 조심하세요, 나쁘다 이런 말은 나오지는 않는 형상이고, 또 대박이 날 겁니다. 뭐 금주로 다니세요 이런 말도 나오지는 않는 부분인, 그거 들어왔어.
아, 그대로 왔는데.
<laughs> 어쨌든 그런 부분이고, 범띠들에게 스타트돼서 무엇인가 행운의 기운을 불러들이기 위한 어떤 것들은 2월로 가지 싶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범띠가 그럴 수는 없잖아. 근데 뭔가 청하 말맞다나 마무리, 어떤 일을 마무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총력을 조금 다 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결국은 22년에 이 정월달에 마무리된 어떤 것들이 22년 연중 어떤 시기에 가서는 빛을 발할 시기가 있을 것이다.
음,
마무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